한 명은 생, 생초고 한 명은 생애 최초가 아니면 합산해서 혼인신고해서 집을 사면 생애 최초가 날아가요.
음. 음. 오늘 빠세 초대석에서는 어, 지금 가장 바쁜 예, 재테크 활동 및 자문 활동을 하고 계신 앨리스님 모시고 어, 지금 이 시장 어떤 시장이고 도대체 우리 뭘 해야 되는지 뭐 이런 얘기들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앨리스입니다. 엄청 바쁜데 돈이 안 되는 시장이 된 거예요. 저는 이제 뭐 상담하고, 그다음에 실제로 막 상담하신 분들이 이제 바로 매수해달라고 해서 매수하려고 막 오만 데를 다 다녀요.
어. 음. 음.
서울부터 막 이제 안양이며 뭐 구리 뭐 비조정까지, 그러니까 조정 비조정까지 다 다녀서 이게 서로가 이제 매수자와 매도자 이 짝대기가 이게 안 맞는 거예요.
음. 네. 음. 어? 어.
살려고 하면 안 판다고 하고 또 이 판다고 나오면 또 매수가 또 살짝 또 발을 빼고 이래서 이게 짝대기가 안 맞고 막상 이제 매수가 고민하다가 매수가 지금 고민하다가 살게요 이러면 또 그새 매도가 또 아 잠깐만요 이러고 그러면 저는 또, 또 다시 시작해야 되잖아요.
<laughs> 네. 어. 음. 음.
또 다른 물건도 자꾸 이래야 되는데 아 이게 요즘 저만 이런 줄 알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내가 이게 내가 문제가 있나?
음.
내가 뭔가 이 중간에 중개를 잘못하나 이런 이제 해서 뭐 웬만한 부동산 다 물어보면 나도 그래 나도 그래 나도 그래 다 그러시는 거예요.
음.
<laughs> 요즘은 진짜 되게 바쁘세요.
음.
다 소장님들 되게 바쁜데 바쁜데 이제 계약이 안 된다.
그렇죠, 그렇죠. 음.
뭐 물건이 없다.
그렇죠, 그렇죠.
뭐 다 이런 공통적인 얘기를 하십니다.
네.
지금 이제 제목이 이제 현 정부에서 살아남는 법.
음.
그래서 survive.
오, survive.
예, 어떻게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
음.
그래서 정권에 맞서지 마라.
네.
이제 정, 정치 현 정부에서 어떤 시그널을 주는지 굉장히 잘 봐야 되잖아요.
음.
이 지금 정부는 문재인 정부랑 저는 거의 똑같은 길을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모든 걸 학습을 했어요.
음. 음. 네.
학습을 했기 때문에 굳이 맞서서 <laughs> 굳이 세금을 두드려 맞을 필요가 뭐가 있느냐.
그렇죠.
예, 현 정부에 하라는 대로 해라.
음. 네.
예, 그래서 현 정부에 맞서지 마라. 그래서 제가 지금 시장이 어떤지 아까 좀 전에 이제 잠깐 인트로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지금 시장이 어떤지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면 이제 지금 이제 토지거래구역 이 뭐 다 거의 지금 서울뿐만 아니라 뭐 서, 열, 경기도까지 다 토지거래구역인데 오월 구일 뭐, 뭐 삼 개월 연장해봐야 팔월 구일 이런 상황이 된 상황이에요.
음. 음. 네. 음. 음. 네. 음. 음. 음.
그런데 지금 이 현장에서는 이, 이 매, 이 집을 갖고 있는 사람, 집을 사고 싶은 사람, 또 살고 있는 세입자, 이 세 명이 전부 다 힘들어.
네. 음. 네. 어. 너무 힘들지.
그래서 이, 이 사, 이 내가 집 갖고 있는 사람은 오월 구일 안에 팔아야 양도세 중과, 이게 지금 다주택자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다주택자들이 나는 조정지역에 있는 걸 빨리 팔아야 세금을 적게 내는데 이게 이 토지거래가 가니까 세입자가 있으면 못 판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네. 어. 그러니까 어떻게 바로 오일 굴라?
그러면 이제 세입자한테 이사비 줄 테니까 나가달라.
예. 예. 네. 어.
그러면 세입자도 이제 얘기를 듣다 보면 아유, 또 그래, 또 설득력 있잖아요.
네.
그래, 그래, 내가 나가드리겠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이사비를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얼마 줘?
근데 이제 이 주변의 시세를 알아보면 전세, 월세 하나도 없어요.
음.
아, 아예 갈 데가
그냥 없는 게 아니라 아예 없어요. 아예.
어디로 가 그럼?
그런데 이 월세가 하나 나오잖아요.
예.
진짜 아침 열 시에 나오면 열한 시에 거래되고 먼저 집도 안 보고 그냥 막 이제 계약금을 끊는 거예요. 그리고 이 월세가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어. 많이 올랐죠.
근데 실제로 저도 이제 지금 안양에 살고 있는데 안양에도 지금 공급이 없다 보니까 월세가 씨가 마른 거예요.
음.
거기다 안양은 지금 학군지니까 지금 이월 달 뭐 조금 늦, 늦은 감이 있지, 있긴 하지만 지금도 막 이제 움직이는, 못 움직여서 늦은 사람들 많단 말이에요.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 학군지인데.
예, 예.
근데 제 지인도 막상 지금 집주인이 나가라고 한대요.
음. 음.
이사비 줄 테니까.
음.
그래서 어떻게 나한테 연락이 왔길래 이사비 얼마 치자야 되냐 물어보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그냥 합리적으로 지금 있는 월세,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이제 구해서 가야 되는 월세 차이, 그게 이 년 정도 계산해서 그 정도면 합리적이지 않겠냐.
네. 어. 음.
이렇게 얘기를 해라. 그냥 무작정 이천, 삼천 뭐 얼마 달라는 게 아니라 네가 지금 이사비 얼마, 내가 지금 얼마 있고 내가 이사 갈 집을 알아보니까 이사비가 예를 들어 뭐 오십, 백만 원 뭐, 뭐 더 줘야 돼.
네. 음. 음. 음.
그럼 그게 이 년치잖아요. 뭐 조금 더 하면 사 년치가 될 수도 있겠지만 나는 이 년만 더 살 수 있는데 이 년을 못 살고 나가는 거니까 그거 계산해서 하니까 집주인도 이게 어, 설득력 있잖아요.
네. 음. 그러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뭐 이천이든 삼천이든 얘기해서 서로 오케이 했어.
음. 네.
그러면 그나마 이 사람은 팔 수 있게 되는 거지.
어. 그렇죠.
근데 이 친구가 그렇게 했는데 지금 거의 매일매일 가서 알아보고 있어요.
어.
못 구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올해는 매매가 아니라 전월세 구하는 게 더 일인 것 같아요.
예, 완전 전월세죠.
맞아.
그러니 내가 세입자도 나가, 내가 충분히 조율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나갈 데가 없는데 어떻게 나가요?
어. 어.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못 나가는데 막상 그렇게 한다고 뭐 했나 봐요, 계약을.
음. 음.
토지거래허가 뭐 하고 했나 본데 이 토 쓸 때 이 실제로 세입자는 명도는 이제 매도가 알아서 한다라는 조건을 달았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근데 막상 세입자가 알아보고 나서 갈 데가 없잖아. 아무리 내가 이제 받는다고 했지만 아니 못 나가면 어쩔 거야.
어. 네.
아니 나갈 데가 없으니까 돈도 필요 없다 이거지.
그렇죠. 어.
그럼 이게 뒤집는 거예요.
어.
뒤집어지니까 토지거래허가는 들어갔고 세입자는 또 못 나가는 상황이 됐고 이거 이거 어떻게 배액배상 누가 하냐고.
예. 예. 아, 그러네.
이, 이런 상황이 진짜 현재에서 진짜 제 지인이 지금 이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그러면은 세입자 문제도 있고 지금 그렇게 돼서 지- 세입자가 못 나간다고 해.
응.
그러면은 계약 파기해야 되는 거야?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토지거래허가인데 사 개월 안에 입주를 해야 되잖아요. 허가일로부터 사 개월 안에 입주해야 되는데 입주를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개입 세입자가 나간다 그래서 계약을 했는데 그럼 세입자가 뭐 다시 못 나가겠다고 하면 세입자 잘못 아니야?
응, 응, 응. 근데 이제 세입자도 나간다고 또 번복할 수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지금 또 근데 아니, 계약을 배액배상 하게 됐으면 이게 피해가 생겼잖아요.
번복할 수는 있잖아. 만약에 뭐
이거를 세입자한테 전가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거?
아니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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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의 잘잘못을 거기까지 내가 아직은 모르겠어.
<laughs> 토지 거래가 잘못이지 저거. 토지 거래가 잘못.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토지 잘못이지. 어.
예. 그래서 이게 너무나 힘든 거야.
아, 짜증나. 예.
다 힘든 거야. 다, 다.
네.
세입자는 나가 내 나가려 했으나 나갈 집이 없으니까 못 나가는 거고.
아이고 힘드네요 진짜.
근데 이제 요즘 그래서 사실 토지거래 허가가 사 개월 입주라고는 하는데 이게 세입자가 조금 시간을 주면 좀 뭐 구해서 나갈 수도 있겠죠.
네.
시간이 당장 못 나가는 건데.
그러니까 일단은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서 계약을 하면은 사 개월 내에 실입주를 해야 되는 건 지금 사 개월 입주라는 거죠?
네네. 예.
예.
근데 그렇지 않은 이유를 좀 대면 좀 기다려준다고는 하고, 실제로 저도 지금 송파에 재건축 아파트를 좀 거래를 했는데, 거기 마찬가지로 세입자는 꼭 뭐 오월 말, 유월 말에 나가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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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냥 소명서를 제출하기로 했어요. 그냥 사 개월 좀 지나도 뭐 이전 세입자가 이러니 어떻게 하겠냐.
음.
그 정도는 봐주지 않겠나 제 생각에 해서 그냥 그렇게 해봅시다라고 저도 얘기는 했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게 현장에서는 어, 중개도, 중개도 너무 힘들고, 예, 이 매도자, 매수자, 세입자까지 다 힘든 상황이 돼서, 이게 도대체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 일 주택자예요.
중개도 힘들죠. 음. 아.
실거주 하겠다는 사람들인데 너무 힘들게 하는 상황이 된 거죠.
근데 지금 이제 계약하고 사 개월이죠?
아니, 토지거래 허가일로부터 사 개월.
허가일로부터 사 개월.
허가 나오고 계약을 하잖아요. 그럼 계약할 때 이 토지거래 허가일로부터 사 개월 안에 입주, 그러니까 그 안에 잔금을 하는 게 맞죠.
그렇죠, 그렇죠. 요즘 토지거래 허가는 얼마나 걸려요?
삼 주 걸려요.
삼 주.
네네. 원래는 이 주 걸렸는데 요즘 삼 주 걸려요.
그럼 그것도, 그럼 뭐, 그 사월 달, 이월 달 같은 경우 워킹데이가 짧으니까 한 달 다 날리는 거네, 지금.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토지거래 신청을 했는데 이월 이십오일 날 나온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내가 어머? 그래서 한 달에 이 거래 기간이 또 깜깜이 거래 시-, 신고가가 또 네, 맞아요.
그럼 그때부터 사 개월이잖아, 또.
예.
아, 이거 너무한다. 이거 어떡하라는 얘기야.
아, 그래서 참 이거 보면 답답합니다, 제가.
어. 어.
예, 그래서, 그래서 이런 상황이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이게 똑같아요.
음.
우리 문재인 정부 때 이 이야기 너무 많이 나왔어요.
음.
이 결혼했지만 혼인신고할 수 없어.
음. 어.
<laughs> 이혼했지만 따로 살 수 없어. 같이 살아.
뭐, 뭐야, 이게.
이게 지금 세금 때문에.
아.
지금요, 결혼을 엄청 많이 해요.
많이 하죠. 옛날보다 많이 하죠.
제가 요즘 상담을 오는, 올 때 누가 오는지를 보면 요즘 추세를 알 수 있잖아요.
그쵸, 그쵸.
제가 뭐 하루에, 그러니까 한 달에 지금 한 삼사십 명 정도 이제 상담을 하고 하루에 몰아서 막 네다섯 명씩 하는데, 이제 오는 분들 보면 요즘은 이십 대, 삼십 대가 너무 많은 거예요.
<clears throat> 음. 음. 음.
그래서 왜 이렇게 이십, 삼십 대가 많지 봤더니 다 예쁜, 예쁜, 예쁜이들이 오는 거야, 둘이서.
어. 어.
어, 막 보기만 해도 너무 풋풋하고, 어, 막 나도 저런 때가 있었나, 막 이런, 이런, 막, 아, 우리 아들도 저렇게 이렇게 되나, 이렇게 그 정도로 너무 예쁜 친구들이 오는데, 아니, 다들 왜 이렇게, 그, 왜 이렇게 연봉이 왜 이렇게 높아?
<laughs> 아. 아. 음. 네. 뭐 요즘은 높죠. 좋은 직장.
연봉이 다 막 거의 그냥 일억씩은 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어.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생애 최초도 하니까 급여도 높으니까 대출도 많이 나오잖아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와가지고 어, 뭐 네가 생애 최초냐 너가 생애 최초냐 너 생애 최초 아니냐 뭐 한번 집을 어, 부모님이 또 자기 집에 집 산 적 있잖아.
어, 어.
그러면 저 뭐 네가 디에스 뭐, 뭐 신부가 디에스알이 좋은지 신랑이 디에스알이 좋은지 요런 거를 막 따져가지고 이제 컨설팅을 받으러 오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뭐라 그래요.
음.
뭐 예를 들어 이 친구가 디에스알이 좋은데 어뭐 이제 이 친구는 돈이 없고, 예를 들어 이 친구는 또 디에스알이 안 좋은데 뭐 또 생애 최초가 안 나오고, 이게 막 크로스가 안 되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한 명으로 몰빵을 하고 혼인신고를 안 하는 거지.
네. 어. 아.
생애 최초 합쳐 한 명은 생, 생초고 한 명은 생애 최초가 아니면 합산해서 혼인신고를 해서 집을 사면 생애 최초가 날아가요.
음. 음. 아, 그렇구나.
네.
그렇죠. 두 개 조건을 다 갖고 있는 게 낫지. 그러네.
그래서 한 명이 온전히 생애 최초면 그분한테 몰빵해서 그분으로 집을 사고 나중에 혼인신고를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해요.
어. 네. 어.
그러다 그리고 또 우리가 한 채 한 채 갖고 있다가 합가하면 오 년 안에 팔면 또 비과세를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오 년. 네.
그래서 지금 뭐 결혼뿐만 아니라 이혼도 시키는 거죠.
어. 음.
<laughs> 미치겠어 진짜. 상담 오셨는데 제가 차마 말이 안 방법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아, 참.
그냥 아, 내가 그냥 그냥 지나가는 말로 아 이혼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얘기를 한단 말이야.
미치겠다, 진짜. 어. 음.
나는 그냥 대놓고 이혼을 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러면 예, 실제 들리게 방법이 없잖아요.
들리게 슬쩍 지나가는 말로. 아, 이혼해야 되나, 뭐 이렇게.
막 머리를 굴려요.
어. 어.
근데 이제 같이 사는데 어떻게 해요?
음. 어.
그러면 그분들이 진짜 이혼하고 <laughs> 오시기도 해요.
일단 따로 살아야 돼. 저, 저거 진짜 이혼했는지 또 검사 나오잖아요. 위장 이혼 이런 것들 때문에 맞아요.
예. 네.
예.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안전장치를 갖고 같이 사, 이혼하고도 같이 사는.
어. 어.
그러니까 이 결국은 다주택자분들이 세금 너무나 세금이 많으니까 이런 방법도 하더라.
음. 음. 음.
근데 이전 정부도 이런 일이 너무 많이 일어났는데 지금 똑같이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
음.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재개발 구역은 이거죠.
음.
나 이제 안 팔아.
음.
예. 더 이상 나 이거 이 집 나 안 팔아. 이거 이거 엄청 썩은 빌라잖아요.
오, 그렇죠.
예, 이분들이 원래는 이 집을 팔고 싶어서 참 엄청 그랬는데 지금은 일단은 계속 간을 보는 거예요.
음. 음. 음.
처음에 뭐 칠억에 내놨다가 칠억 오천, 팔억, 팔억 오천, 구억 계속 간을 봐.
음.
계속 세금 알아본다고 거짓말하고 자녀들한테 전화하면 안 판다 그러고.
음.
그러니까 지금 살 수 있는 게 사실 재개발밖에 없거든요.
음.
근데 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살고 계신 거예요. 여기도.
네.
굉장히 열악했던 이런 지역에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그냥 원래 막 일억 이억 안 되는 그런 돈으로 오랜 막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살아서 이렇게 이제 부자가 되신 건데 이분들도 이제 너무 부자가 된 건 알겠어.
음. 음. 네. 네.
아우 나 일억 이억 주고 샀는데 이게 막 팔억 구억 십억 됐어.
그렇죠. 프리미엄 뭐 십억 이렇게 되니까.
어 너무 빨 팔아서 이제 내가 현금으로 쥐고 싶어.
어.
근데 이제 팔고 나서 가려고 봤더니 주변에 너무 많이 오른 거예요.
예. 어.
그러니까 나 안 팔아 잃어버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서울에 새 아파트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어, 이 중하위권을 사러 갔더니 하, 이거 뭐 오래된 아파트 내면 입지도 없는 거 이런 거 가기 싫어.
음.
차라리 내가 급지를 올려서 그래도 뭐 강남구에 송파구에 사급지라도 뭐 마천을 사고 싶다든지 뭐 여기 관악구에 지금 막 신림이라든지 봉천이든 재개발도 엄청 많이 하잖아요.
음. 음. 네. 네네.
이런 데로 살라고 간단 말이에요.
어.
그래도 좀 어? 구축보다는 급지가 좋으니까 이걸 사러 가면 다 안 판다고 해요.
네. 어. 그러네요.
그러니까 지금 사업시행 인가, 그러니까 저희가 조사관 외우라고 해서 조합 설립인가 시작점이고 사업시행가 오십 퍼센트 단계고 관리처분 팔십 퍼센트인데 사실 사업시행 인가 자체가 건축행위 허가를 받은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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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끝났지 뭐.
그러니까 저는 거기부터는 솔직히 뭐 좀 지연은 될 수 있겠지만 예,
그다음부터 뭐 조합이 결정할 문제니까.
예.
조합과 주민들의 의지가 있으니까 지금은 뭐 굳이 안 할 필요가 없잖아요.
음. 그러네요. 예.
뭐 주변에 돈 되는 걸 봤는데 안 할 이유가 없죠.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그분들도 이제 워낙에 공부를 하셔서 똑똑하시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 지금은 이제 안 팔아 이런 거예요.
음. 그럼 뭐, 뭐 어떻게 해야 돼, 그럼?
그래서 지금은요, 여러분이 지금은 매도자 절대 우위 시장이기 때문에 동시 진행해야 돼요.
음. 예. 아, 사고 팔고를 먼저 사고 먼저 팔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야.
어, 어. 그러니까 이제 뭐 저 같은 저 같은 이, 이 중개 컨설팅 하시는 분들의 이제 도움을 좀 많이 받아야 되는 게, 그래서 제가 이제 상담 오시면 제가 무조건 내 집 먼저 이제 팔면 안 된다.
음? 음.
내 집을 팔고 나서 살려고 돌아보면 살 수가 없어.
없어.
근데 내 집은 싸게 팔았단 말이야. 분명히 팔욕심에 뭐 오천 깎아주세요 그러면 그냥 팔았단 말이야.
그치, 그치. 어. 음. 팔았지. 음.
근데 이제 전화 와요. 선생님 저 팔았으니까 사주세요. 그러면 그 가격이 아니야 이제.
음.
그러다 보니 원래는 우리가 당연히 팔고 사야 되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게 뭐 진리였는데 지금은 안 돼요.
음. 안 돼, 안 돼.
차라리 사놓고 팔아야 돼요.
사놓고 파는 게 낫지. 예.
예, 요즘 막 뒤가 원래는 뒤가 땡겨가지고 원래 우리가 사놓고 팔면 안 팔리면 막 진짜 잠이 안 오잖아요.
올라가는 거니까. 그치, 그치.
근데 지금 팔고 못 사면 더 잠이 안 와요.
어. 차라리 일시적 이주택이 되더라도 사는 게 먼저여야 된다.
응. 그러니까 뭐 날짜 조정만 하면 되니까, 날짜 하루 또 잔금 날짜만 조정하면 되니까 일단은 내가 사놓고 파는 거는 내가 조금 싸게 팔면 팔려요.
날짜 추정만 하면 되니까. 음. 네. 음. 음. 그렇죠.
그리고 진짜 정 안 되면요, 진짜 내가 사놨는데 정말 이 잔금 때까지 내 집이 안 팔리면 대출 같은 걸 이용해서 내 집으로 대출을 받아서 일단 잔금을 칠 수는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내 집에 대출이 많이 없, 없, 많지 않으면 솔직히 저는 사놓고 팔아야 되는 시기가 됐다.
음. 음.
내지는 내 집을 누군가가 살려고 계좌를 달라고 하면 나도 동시에 사고 싶었던, 이게 찜해놓은 거, 알아봤던 거, 그러려면 거기를 나도 동시에 계좌를 받고 동시에 계좌 들어오고 계좌 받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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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 좋네. 예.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이런 저 같은, 예, 이런 <laughs> 컨설팅 업자가 필요한 거죠.
음. 음. 아니, 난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지금 뭐 일반인들 그걸 어떻게 다 해결할 거야. 여러 가지 동시에 그 의사결정할 그 고려해야 될 요소들이 한 수십 가지인데 한 번에 해결해 주시는 거고, 일반인들은 고려한다 하더라도 분명히 빠뜨리는 게 있거든요. 그리고 순서도 잘 모르겠고 어떤 게 옳은 선택인지 모르잖아요. 그럴 때 조언하셔야죠, 당연히. 예.
근데 이제 상담을 오셔가지고 제가 막 추천을 해드리면 이제 제가 얘기해요.
음. 음. 음.
팔고 오세요. 돈이 없으니까 일단 팔고 팔리자마자 전화하세요.
음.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팔리자마자 저한테 전화를 해야 되는데 팔렸, 그럼 팔리고 나서 우야무야 막 자기가 이제 알아보나 봐요.
음. 딴 데 또 알아보겠지.
<laughs> 어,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어, 안 되니까 한, 한 달쯤 지나서 전화가 와요.
더, 더 싸고 좋은 거 있나? 예. 음.
선생님 제가 이제 계약을 했어요. 언제요? 그랬더니 한 달 됐다 벌써.
음.
그러면서 사달라고 하면 그때 그 얘기가 아니란 말이죠.
그러면 그분은 오히려 내가 사실 경기도를 파고 서울을 가려고 했는데 오히려 경기도를 보고 경기도에 가야, 경기도로 가야 되는 사태가 발생을 해요.
음.
그럼 막 우울함을 막 저한테 표시를 하는데 어, 괜히 내가 엄청난 잘못을 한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어. 아, 진짜 잘하고도 그냥 찝찝한.
못 사주니까 미안함?
어, 그러네요.
근데 요번에 이제 어떤 고객은 이제 그 영등포에 굉장히 오래된 아파트를 누가 사겠다고 하나 봐요.
음. 음. 네. 오.
그래가지고 전화가 왔어요.
네네.
전화가 와가지고 저한테 사- 선생님 저희 집 계좌 달라고 합니다.
음.
지금 저 어디 살까요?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기다리세요.
음.
그래서 막 찾아가지고 그때 추천한 여기 아파트, 이게 재건축 아파트, 서울의 재건축 아파트였거든요.
음. 아.
역세권에.
네.
그래서 여기 지금 계좌 나온답니다.
어.
그러면 거기 계좌 받으세요. 저 계좌 줄게요. 이러는 거예요.
어.
그래서 동시에 내가 야, 이 사람 진짜 똑똑하다.
<laughs>
그래서 내 집도 제대로 받고 팔고 여기도 싸게 샀어요.
네.
동시에 그날 그날 받고 그날 파, 했거든요.
그러네, 그러네. 음. 음.
이제 보면서 그래 이게 정답이야 지금.
음.
그렇게 하셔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무조건 서울을 사수하되 내가 상급지 갈아타기 물론 그러니까 무, 무조건 무조건 이보다 더 좋은 거 이런 거를 갈아타기 위해서 파는 거지 그냥 너 나 너무 많이 올라서 팔아야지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여러분들은 투자 강의를 찾을 때 어떤 페이지를 떠올리시나요? 수없이 많은 컨텐츠, 너무 많은 강의 정보. 진짜 투자 강의 홈페이지는 스마트튜브 경제 아카데미입니다. 입지, 주식, 세금, 대출, 청약 등 투자와 재테크에 필요한 모든 강의를 한 곳에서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단순히 강의 정보만 드리는 것이 아닌 여러분의 지식의 수준을 한 단계 높게 만들어 드립니다. 지금 스마트튜브 경제 아카데미로 오세요. 여러분들의 다음 선택을 위한 출발점입니다.